창 좀 던져볼까?
야생이 부르면
내 거야, 니달리. <laughs> 사일러스도 안 받아요. 또 바꾸겠지? 아, 백스도 안 받아요. 이 녀석 웃긴 친구네. 이것도 교환? 아, 아, 얘네 왜 이렇게 다 찌르래. 어, 다시 나왔다.
내가 응답한다.
나 아까 또 그 녀석이지. 거절. 또 바꾼 다음에 수락? 거절. <laughs> 아, 할거다. 아, 진짜로 또 다찌야? 와, 결국 니달리 했어? 대박이다. 야, 운명이 이렇게 결정된다고? 레전드인데 이거? 아니, 결국 니달리가 저 사람 손에 들어가네. 와, 이길 수가 없다. 자, 무한콜감.